시간을 아끼는 최고의 선택. 찐템찾기연구소와 함께 한 주간 베스트 5를 확인하세요. 빠른 순위 검색과 믿을 수 있는 평점, 그리고 실시간 최저가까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
5위입니다. 쿠잉전자 3인용 전기보온밥솥 지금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59% 할인된 가격에 맛있는 밥을 즐길 수 있어요. 합리적인 가격으로 최고의 만족을 경험하세요. 4위입니다. 칼로라이트 저당밥솥으로 건강하고 맛있는 밥을 즐겨보세요. 16% 할인된 가격에 만나볼 수 있는 절호의 기회. 자취생에게 딱 맞는 미니 사이즈로 간편하게 건강 챙기세요. 3위입니다. 쿠첸 브레인 미니 IH 밥솥으로 34% 할인된 가격으로 밥맛을 즐겨보세요. 3인용 크림옐로우 밥솥이 189,580원에 맛있는 밥을 경험하세요. 2위입니다. 쿠첸 미니 밥솥으로 맛있는 밥을 즐겨보세요. 3인용으로 혼자 또는 소규모 가족에게 딱 맞아요. 지금 42% 할인된 가격에 만나보세요. 합리적인 가격으로 밥맛을 책임지는 쿠첸 밥솥 놓치지 마세요. 1위입니다. 쿠첸 업소용 전기밥솥으로 맛있는 밥을 짓는 즐거움을 경험하세요. 17인용 대용량에 1% 할인된 90,400원에.